실험방으로 이렇게 빗을 좀 이렇게 세워줘라. 이렇게.
자, 아, 하루 문제 십팔 번요. 어, 이천이십 년도 유월 모평에 나왔던 문제고요. 십팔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질문이 좀 있기도 했었고 조금 까다로워하는 학생들이 좀 많았는데요. 어쨌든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음, 어, P점에 가만히 있는 물체를요, 음, 얘를 굴립니다. 굴려가지고, 음, 여기에서 어떻게 속력을 가질 거고요. 또 뭐 여기에서 속력을 가질 건데 마찰이 있는 거죠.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마찰이 작용을 했고요. 아래쪽에서도 마찰이 동일한데 최종적으로 정지를 했을 거고, 이때는 속력이 또 좀 빨라졌을 거고요. 근데 이때 A를 지나는데 걸리는 시간이 B의, 어, 아닌데 뭐지? 아, B를 지나는데 걸리는 시간이 A의 어, 두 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걸린 시간이 두 배라는 얘기죠. 힘이 동일한데 걸린 시간이 두 배다. 어, 충격량이 두 배다. 즉 운동량의 변화량이 두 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굴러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또 거꾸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도 크게 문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많이 하는 거 있죠. 이때 속력 영이니까 이때 속력을 이제 얼마로 줄 거라냐는 거죠. 이 녀석을 저는 이브이라고 한번 줘볼게요. 자, 이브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브이가 영이 되었습니다. 자, 이때 어, 걸린 시간이 두 배라고 얘기했고 마찰력은 동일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는요. 이동 거리도 또 두 배라고 돼 있죠. 그러면 이거 평균 속력이 둘이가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경우가 나올 수 있냐면은요. 요때 평균 속력이 V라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요때 평균 속력도 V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 한 값이죠. 그러니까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 한 값이니까 결국은 요 녀석 속력 모르겠고 요 녀석 그가 지금 마우스 커서 나오지. 요 녀석의 속력이랑 요 녀석의 속력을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이 한 값이 V가 나와야 되니까 얘 속력을 브이에이라고 하고 얘 속력을 브이에이 다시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브이에이랑 브이에이 다시를 두 개 더해서 나누기 이 한 값이니까 그냥 바로 넘겨서 이브이가 일단 나와야 된다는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 충격량 가지고 운동량 변화량을 파악을 했으니까 얘 속도 변화량이 지금 얼마입니까? 이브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충격량이 그거 절반이어야 되니까는요. 이거 느려지는 거니까는 요게 빠른 놈이고 요쪽이 빠른 놈이고 요쪽이 이제 느린 놈이겠죠. 그래서 브이에이에서 브이비를 브이에이 다시죠. 브이에이 다시를 요렇게 빼준 요 값, 속도 변화량이 얼마가 돼야 된다? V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밑에서 이브이였으니까.
요거 이해됩니까? 요거 잘 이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것만 되면 이 단원은 어, 아우, 아, 이상호 눌렀다. 잠깐, 요거 이 단원은 그냥 끝이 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랑 요거 요게 이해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이번 문제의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것 같은 경우에는 평균 속력을 이용을 했고요. 평균 속력을 이용을 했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뭐 속도 변화량, 즉 충격량을 이용을 한 겁니다. 자, 요게 이해가 되신다면 이 문제는 그냥 또 빠르게 넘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두 개 정리를 간단하게 해보면요. 음, 이브이에이가 삼브이가 될 테니까요. 브이에이가 일 점 오 브이죠. 즉 다시 적어보면요. 자, 요 녀석이 일, 세 개 그냥 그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제가 많이 하던 짓이죠. 자, 요 녀석 처음 속력이 그러면 얼마? 일 점 오 브이. 두 번째 속력은 얼마? V 빠져야 되니까 영 점 오 브이. 그 다음 얘 속력 얼마? 이 브이. 그 다음 얘 속력 얼마? 영. 요렇게 돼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바로 볼게요. 이때 높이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즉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에이치 원에 의한 위치 에너지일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둘이 차이, 요 녀석이 가지고 있는 게 에이치 투에 대한 에너지일 겁니다. 필요 없네요. 어차피 요거는. 자, 그래서 요렇게 될 거니까는 얘를 에너지를 제가 사 이라고 놓겠죠. 뻔하게 사 이. 얘 이분의 일 브이니까는 사분의 일 이 놓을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삼이니까는 사분의 구 이 요렇게 놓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사분의 구 이가 나오는 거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사분의 일 이가 사 이가 됐으니까 사분의 사분의 사, 사, 십육에 십육에 사분의 오 이, 아, 사분의 십오 이 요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에너지 차이가 구 대 십오니까 요게 구, 요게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에이치 투분의 에이치 원이니까 분의 요렇게 되면 되겠네요. 삼으로 나누게 되면 삼, 오, 삼, 오분의 삼 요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음, 모르겠습니다. 풀이가 어떻게 돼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형태가 나왔든 간에 지금처럼 할 수 있어야만 이런 문제들을 빠르게 풀 수가 있고요. 자꾸 자꾸 연습이 좀 되셔야 될 겁니다. 삼 학년들은 패턴을 바꾸려 하지 마시고요. 어, 지금 이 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을 할 때부터 철저하게 이런 식으로 학습이 될 수 있어야만 역학을 잘 풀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